요즘 남산 날씨는 어때요? 날씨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봄이라서 기온이 따뜻하고 맑은 날이 많을 거예요. 남산은 산책이나 등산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죠. 가시기 전에 날씨 예보를 확인해 보세요. 남산에 올라갈 때 몇 가지 꿀팁을 드릴게요. 1. 편한 신발 신고 가기. 산책로가 제법 있어서 편한 운동화를 신는 게 좋아요. 물. 물과 간식 준비. 등산 중에 목이 마를 수 있으니 물을 챙기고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세요. 3. 남산타워 전망대 미리 예약. 남산타워 전망대에 가고 싶다면 미리 온라인으로 예약하면 좋아요. 4. 날씨 확인. 날씨에 따라 옷차림을 조절하고 우산을 챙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남산에 오르는 방법으로 케이블카와 버스 중에서 선택할 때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케이블카. 남산의 멋진 경치를 하늘에서 즐길 수 있어요. 대기 시간이 있을 수 있지만 한 번쯤 색다른 경험을 하고 싶다면 추천해요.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비용도 저렴해요. 버스를 타고 올라가면 남산공원 산책로를 천천히 걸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어떤 걸 선택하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거기 써 있잖아, 거기. 맞아. 응, 지나는 길이니까. 좋지 뭐.
남산타워에는 다양한 상가와 편의시설이 있어서 방문객들이 즐길 수 있어요. 주요 상가와 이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구밥.
1. 기념품 가게. 다양한 남산타워 기념품을 판매해요. 타워 방문을 기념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찾을 수 있어요. 2. 카페와 레스토랑. 다양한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어 맛있는 음식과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전망이 좋은 곳에서 식사를 하면 멋진 경치를 함께 즐길 수 있답니다.
3.
엘리베이터 오면 이거 타고 쭉 올라가.
전망대. 남산타워의 주요 명소인 전망대는 서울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예요. 미리 예매하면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남산타워를 방문할 때는 이렇게 다양한 상가와 편의시설을 활용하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남산타워 광장은 다양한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있어서 둘러보기에 좋아요. 광장을 즐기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찬영아, 여기 바로 위에
1. 포토존 이용. 광장 곳곳에 포토존이 있어서 사진 찍기에 좋아요. 멋진 배경에서 추억을 남겨보세요.
오징어 게임이다, 찬영아.
2. 전망 감상. 광장에서는 서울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특히 날씨 좋은 날에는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요. 3. 거리 공연 관람. 때때로 거리 공연이나 이벤트가 열리기도 해요. 운이 좋으면 재미있는 공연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맞아.
4.
그분이
휴식 공간 이용. 광장 주변에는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잠시 쉬면서 여유를 즐기세요. 광장을 둘러보면서 다양한 즐길 거리를 찾아보세요.
멋있지?
응, 멋있긴 한데 무서워.
이건 뭐야? 아, 방위표네. 동서남북. 창덕궁, 경복궁, 인왕산, 아차산 다 있네. 아, 좋다. 찬영아, 봐봐. 청와대 클로즈업 할게. 보면은 보이지, 앞차가? 여기가 청와대. 청와대. 우리 갔었지, 기억나? 청와대 갔잖아, 옛날에. 이것저것 또 막. 맞아. 비워주지, 또 녹슨 거는. 그럼 또 이제 깨끗한 걸로. 그러거나 말거나지. 타고 얼마지? 일로 내려가는 거. 오.
남산에서 내려갈 때 몇 가지 꿀팁을 드릴게요.
걸어 올라왔어.
1. 안전하게 하산하기.
걸어 내려갈까?
내려갈 때는 천천히 계단이나 산책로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내려가는 것이 중요해요.
걸어 내려갈까?
2. 대중교통 이용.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면 편리하게 내려갈 수 있어요. 남산 주변 대중교통 정보를 미리 확인해보세요. 3. 휴식하면서 내려오기. 내려가는 길에 피로할 수 있으니 중간중간에 휴식하며 내려가는 것도 좋아요.
아니, 이것도 엄마 손 그 말하니까 없어.
4. 경치 감상. 내려가면서도 주변 경치를 즐기며 여유롭게 걸어보세요. 즐거운 하산 되세요.
할 때, 타워 건립할 때 남산 타워가 괜찮아. 케이블카다, 케이블카. 올라온다. 사람이 한 보따리 탔어. 돈이 많아서 그래.
지상까지 가는 거야?
응, 어. 아니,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 다리 힘이.
그럼 순성 많이 왔다.
분명 저기였는데.
응. 아, 그래도 되는데. 어, 저 눈 중에 하나 걸리고 말고. 어우, 엄청 좋지.
백범 안중근 독립운동 광장은 역사적인 의미가 깊은 곳이에요. 이곳을 이용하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역사적인 정보 학습. 광장 주변에 정보판이나 기념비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안 좋은 거.
독립운동과 관련된 역사적인 사실을 학습해보세요. 2. 명상과 추모. 안중근 의사를 비롯한 독립운동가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3. 편안한 산책. 광장 주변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라서 산책하기에 좋아요. 4. 사진 촬영. 역사적인 장소에서 의미 있는 사진을 남겨보세요. 광장을 둘러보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세요.
가지?
이쪽으로 가자. 이 길이 더 예쁠 것 같아. 응. 사색의 어.
진짜 산이네.
어? 엄마 이쪽으로 가, 여기. 맞아, 똑같은 거야. 거기가 편하지. 무야.
남대문 시장을 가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남산타워에서 남대문 시장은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1. 버스 이용. 남산타워에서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서 남대문 시장 방향의 버스를 타세요.
이따가 일어나.
몇 정거장만 가면 도착할 수 있어요.
그래요? 건물이요.
2. 지하철 이용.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어.
남산타워에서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이동한 후 남대문 시장과 가까운 지하철역, 예 4호선 명동역 또는 1호선 서울역에서 내리세요.
와, 저 보여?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3. 도보 이동. 남대문 시장은 서울역과 매우 가까워서 도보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남대문 시장은 다양한 상품과 맛있는 길거리 음식으로 유명하니 즐거운 쇼핑과 식사 시간 되세요.
다리가 있으려나 모르겠다.